오늘 가지고 오신 5% 공략주는 에코마케팅입니다. 실적주로 알려져 있어요. 3분기 좋았는데 4분기 더 좋을 거라고 하고 그 마사지기, 미니 마사지기가 엄청나게 히트를 쳤다고 그러죠?
네. 네, 맞아요. 에코마케팅 같은 경우는 광고 대행사, 광고 종합 온라인 종합 광고 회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 회사 같은 경우도 결국은 실적에 의해서 주가 상승이 계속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최근에 3분기 같은 경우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어요. 근데 그 부분이 어느 정도 지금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이미 다 볼표된 거죠. 항상 투자를 했을 때 꼭 결과치를 보지 마라가 제일 좋다는 거죠. 그러니까 투자는 안 보였을 때 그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 더 많이 상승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치가 어느 정도 발표가 되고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어요.
네.
근데 하지만 에코마케팅 같은 경우는 기업들마다 증권사마다 컨센서스를 보게 되면은 4분기가 좀 더 실적이 좀 더 좋게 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결국은 다시 한번 실적이 전 분기 대비해서 좋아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거든요.
네, 맞아요.
그리고 최근에 21선이 지금 이 60, 120, 61선을 돌파, 120선이죠. 120선을 돌파하고 골든크로스 나오고 다시 한번 정배열 차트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될 수 있고, 그리고 데일리엔코라는 회사를 자회사를 인수해서 지금 그게 온라인 마케팅이나 SNS 마케팅에서 되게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는데, 근데 마진율이 상당히 되게 높다고 나와요.
네. 네.
20% 이상으로 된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앞으로 트렌드에도 맞는 회사이기도 하고 실적이 개선이 되고 좋아지는 부분이 계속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저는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추가 상승이 예상이 돼서 가지고 왔고요.
네.
매수가는 항상 종가 부근으로 가져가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고요.
네.
좀 분할 매수 해보신다고 하면 저는 지금 이 121선 부근에서 3번까지 더 추가적인 매수 해보시고 대응해보셔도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목표가는 44,000원. 기존에 전 고점이었던 44,000원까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손절가는 조금 크게 해서 30,000원 정도 해서 가져가시면 실적은 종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, 그러니까 4분기까지 들고 가셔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
음.